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첫 대리운전 영상을 찍고 나서 많은 분들이 걱정도 해주시고 그리고 반대로 응원해 주시는 댓글들을 남겨주셔서 지금은 자신감을 갖고 당당하게 대리운전 일을 하고 있고요. 지난 영상을 보시고 혹시나 대리운전 이 직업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혹시나 있을까봐 오늘은 저의 그 대리운전 선배님을 만나 뵙고 조금이나마 대리운전 직업에 대해서 면밀하게 설명을 듣는 시간을 한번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강남구에 사는 최수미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먼저 다양한 직업이 있는데 그 중에 대리운전 직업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어, 회사를 이번에 다니다 보니까 이제 코로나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그만두게 되었는데 그 이후에 이런저런 일거리를 알아보다 보니까 뭐 그렇게 일을 쉽게 구할 수가 없어서 자, 그렇게 고민하다가 길거리를 어떻게 걷다 보니까 어떤 아저씨들이 핸드폰을 보면서 다니는 걸 봤어요. 그래서 그 뭐 하는 거냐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그분들이 그 대리기사에 대해서 이제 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물어봤죠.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랬더니 그분들이 가르쳐 주셔가지고 뭐 시스템 까는 방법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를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할 수 있겠냐고 물어보니까 그럼요. 뭐 다들 할 수 있다고 하면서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하고 알바, 부업으로도 하고 알바로도 하고 아니면 뭐 어 저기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도 많이 한다고 하면서 할 수 있다고 뭐 여자분이라고 뭐 못하는 거는 없는 것 같다고 그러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 직업을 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하시고 도전하게 되신 거죠?
네, 네, 네,
음, 이 직업을 하시다 보면 힘든 점도 있고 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도 있을 것 같아요.
네.
힘든 점은 어떤 점이 힘드셨어요?
대리 기사를 불러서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가면은 그러면은 운전을 할 수 있겠냐 아니면 뭐 여자라서 이제는 무시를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런 게 제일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럼 반대로 기억에 남는 고객님 에피소드가 있으세요?
어, 목적지에 도착해가지고 그 어떤 분들은 뭐 커피숍을 한다고 그 텀블러나 아니면 뭐 커피 용품들을 저한테 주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어, 그런 것도 받아본 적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또 농작물을 하시는데 근데 거기서 고추나 뭐 저기 어, 감자, 고구마 이런 거를 저한테 주셔가지고 그 고맙게 받기는 했어요. 그런데 <laughs> 그거 가지고 다니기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직접 이제 키우신 농장분이나 아니면 이제 가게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가게에서 판매하는 이제 상품들을 주시는 분들이 기억에 남았다는 거죠?
네. 네.
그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을 하세요?
아, 요즘에는 일곱 시 반부터 어, 아홉 시 반까지밖에 일을 못해요. 코로나로 인해서 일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음, 그럼 하루에 두 시간 정도 일하시는 거네요?
네.
그럼 하루에 최대 많이 벌었을 때랑 그리고 적게 벌었을 때 수입이 어떻게 되세요?
어, 이 점 오 단계 오기 전에 일 점 오 단계였을 때는 어, 한 십이만 원, 십오만 원?
네.
십이만 원? 요 정도? 그리고 어, 십오만 원 정도?
십오만 원?
그리고 어, 코로나 이 점 오 단계 온 다음부터는 하루에 한 콜에서 세 콜 정도밖에 못 타요. 그래서 한 오, 육만 원? 칠만 원? 요 정도.
음, 그럼 많이 벌었을 때는 하루에 십오만 원도 벌고 적게 벌었을 때는 뭐 이만 원, 오만 원 정도인가요?
네. 어, 그렇죠. 거의 비슷해요.
음, 그럼 지금 하루에 몇 콜 뛰세요?
어, 예전에는 코로나 일 점 오 단계였을 때는 한 열두 콜? 그 정도 뛰었는데, 예전에는.
예전에는?
근데 지금은 이 점 오 단계잖아요. 그래서 어, 한 두세 콜밖에 못 하는 것 같아요.
음, 많이 줄었네요. 예전에 열두 콜에서 지금은 한 콜에서 세 콜 정도면 차이가 많네요.
네. 네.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이제 대리운전 직업을 선택하고 도전할 수도 있는데, 저도 이제 얼마 전에 쓰리잡으로 이 대리운전 직업을 선택하고 얼마 전부터 이제 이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혹시나 도움이 될 만한 뭐 팁 같은 정보가 있을까요?
아, 이 대리운전을 제가 직접 해보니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뭐 투잡으로도 할 수 있고, 아니면 뭐 이렇게 일거리가 많지 않으신 분들 가끔 시간 내서 이거 시스템만 깔아가지고 하는 거니까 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대신에 제일, 어, 좀 조심해야 할 점은 어, 면자, 리자, 곡자, 사자 이런 자가 들어가는 곳은 어, 웬만하면은 안 잡고 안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거기에서 들어가면은 들어가게 되면은 한 사 점 이 킬로미터? 제가 팔 점 이 킬로미터까지 걸어본 적도 있어요.
아, 도착지에서 이제 다시 돌아오는데 팔 킬로미터를 걸어서 나왔다는 거죠?
네, 차가 없을 경우나 아니면은 뭐 어디 어, 뭐 아예 건물 자체가 없는 곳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옆에 계신 선배님 통해서 대리운전에 대해서 처음 이제 설명을 듣고 처음으로 이제 대리운전 직업을 선택하고 일을 해봤는데 지난 영상을 보시니까 어떠세요? 제가 지난번에 첫 대리운전 일을 시작했거든요.
아, 그때 보니까 잘 하시는 것 같았어요. 네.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데도 어, 그렇게 잘 하시니까 다른 분들도 그렇게 쉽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첫 대리운전을 하고 처음으로 팁도 만 원을 받았거든요.
네. 네.
근데 대부분 대리기사님이 팁을 많이 받나요?
어, 그러니까 가끔 이제 주시는 분도 계시고 안 주시는 분도 계신데, 그리고 말을 이제는 그 차주가 말을 걸어왔을 때 그 말을 이렇게 어떻게 잘 해주느냐에 따라서 그분들도 기분 좋게 예, 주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자인 저도 이렇게 대리운전을 당당하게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대리운전 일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알바나 투, 어, 투잡으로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